체중 관리를 하는 또
네네.
음.
목표가 임신 때문이라고 얘기를
음.
네.
하셨었어요.
제가 시험관을 한 여덟 번째까지 했어요.
네.
근데 이제 어, 아홉 번째를 이제 준비를 해야 된다라는 그, 그
음.
강박관념이 있군요.
강박관념이 너무 힘들어요, 사실은.
네.
예.
네.
근데 살이 찌면 또 안 좋다고 하더라고요.
아.
이제 임신할 때에도 안 좋고.
여자만 이렇게 빼는 게 아니고 남자도 이제 또 뱃살이 찌면 모든 그 면역성도 떨어지고, 예.
네. 예. 아, 그럼요, 그럼요, 그럼요.
그리고 또 모든 기능이 다 안 좋아지니까
그럼요. 그럼요.
네.
열심히 빼서.
아니, 그리고 근데 정말 이렇게 임신 준비하는 분들이 이렇게 체중 관리에 신경을 많이 쓰는데 이 비만과 임신도 연관이 있을까요?
어, 큰 영향이 있어요. 큰 영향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, 여성의 경우는 이제 갑작스러운 체중 증가로 인해서 여성 호르몬이 에스트로겐이 비정상적으로 늘어나면서 호르몬 균형이 깨지니까 특히 이제 우리가 뭐 배란 장애라든가 뭐
음.
음.
무월경이라든가 이거 외에도 난자가 좀 기능이 떨어질 수도 있고 또 혈액순환도 장애 있고 또 심지어 여기에다 무슨 당도 좀 높거나 혈압이 올라가면은 임신을 방해할 수 있습니다.
아.
아.